한화시스템이 K11 사격지휘 장갑차와 K9A1 자주포의 두뇌에 해당하는 핵심 시스템 2종을 이집트에 수출한다고 27일 밝혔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지난 2022년 2월 계약 체결 후 지난해 사업에 돌입한 K11 사격지휘 장갑차 51대 및 K9A1 자주포 216대 물량의 각각 사격지휘 체계와 사격통제 시스템을 공급합니다. 계약 규모는 각각 305억 원, 443억 원입니다. K11 사격지휘 장갑차는 K9A1 자주포의 사격을 지휘 통제하는 차량으로 한 대당 6대의 K9A1 자주포를 담당합니다. K11 사격지휘 장갑차에 적용되는 사격지휘 체계는 핵심 전술 통제 장치로 K9A1 자주포에 탑재된 사격 통제 시스템의 표적에 피아 식별 및 실시간 위치, 방향, 속도 등 사격 관련 정보를 전달하고 발사 명령을 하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화시스템은 바다가 인접해 있어 적대적 선박에 대한 해안포 사격 기능이 필수적인 이집트의 현지 환경 및 운용 요구 조건 등을 반영해 사격 지휘 체계를 맞춤 개량한 후 공급할 예정입니다. 함께 수출되는 K9A1 자주포 사격 통제 시스템은 K11 사격 지휘 장갑차로부터 받은 사격 관련 정보를 바탕으로 화포를 발사하고자 하는 목표의 미래 위치를 계산하고 예측해 해당 방향으로 화포를 지향 조준하도록 하는 탄도 계산 컴퓨터입니다. 국내 방산업체가 개발한 사격지휘 체계와 사격통제 시스템이 해외로 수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화시스템은 내년 상반기 초도 물량 납품을 시작으로 오는 2028년 12월까지 이집트의 K11 사격지휘 체계 및 K9A1 사격통제 시스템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한화시스템 관계자는 도전적 개발을 통해 중동의 첫 사격지휘 체계 수출 물꼬를 트게 돼 기쁘다며 한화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신규 수출 품목을 확보하고 K방산 기술력을 알리며 해외 시장 진출을 보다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